그래서 국가기록원에 가면 박연묵 막. 그런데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내가 교직 생활할 때 교대를 나오지 않고 교자도 모르는 사람이 처음 낙도지구에 가서 어린이를 접하고 보니까 예쁘고 때묻지 않았고, 그래서 더욱 사랑스러움을 느껴가지고 퇴직까지 임해왔어요. 한 마음 변하지 않고. 그게 나의 교직 생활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 내 제자가 어린이가 왔어요. 그래 만나서 우리 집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가는데 내가 마중을 나가니까 그네들도 자꾸 나를 뒤를 돌아보고 나도 그놈들로 자꾸 돌아보고 이러는데, 내가 거기에서 느낀 거는 뭐냐면, 야, 내가 교직 생활을 참 잘 택하고 했구나. 교직 생활을 안 하고 한 세상을 보냈다면은 저런 아이들이 내한테 오겠느냐. 그래서 내가 흐뭇한 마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것은 사라지지 않고 있어요. 내가 어릴 때 나라도 개인도 가난할 시절이라 연필 한 자라도 내 손에 따이면 그게 아주 귀중품으로서 그냥 넘기지는 못하는 그런 시대에 자라고 보니까 자연 모든 것은 귀중한 도움이 되는 거로 생각하고 자료를 모으게 된 동기라 또. 그것이 내 살이 되고 피가 되어 가지고 오늘까지 자료를 모집하고, 특히나 교육에 관해서는 더 애착을 가지고 지금도 모으고 있어요. 9월에 정년 퇴임을 했거든. 9월에. 그러니까 약 4반세기 동안 교직을 떠난 세계 되는 거예요, 지금. 내 주변에 물건이 하나 생기면은 그것을 교육에 관한 자료로 어떻게 쓰면 되겠는가, 그런 생각으로 늘 수집을 하고 모으고 있는 거예요.
21살에 결혼해서 70년 넘으면 됐지. 결혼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내가 이런 생활을 변함없이 하고 있는데, 그런데 할머니가 하나 고마운 게 하나 있어요.
네.
이 박물관을 하니까 자꾸 사람이 오는 게라. 오늘 밤에 우리 제사인데, 어? 손님이 자꾸 온다 이 말이다. 그러나 거기에 내석을 하나도 않고 다 받아들여줘. 그거 한 고맙다며요. 2018년 처음 생방송을 TV가 나오는데, 그래 그 할머니가 전부 다 그 대접 다 했다. 내 하루를 해가 촬영하니 그래. 밤에도 해야 되고 아침에도 해야 되고. 그래서 할머니가 참 욕받다. 그걸 내가 이해를 하고 있어. 어떤 때는 <laughs> 180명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초등학생이. 6학년 전체가 딱 들어오는데, 그런 할머니들 그런 어려움은 내가 알고 있어요. 나는 5월 11일 날 갔는데 내가 참 박물관을 교대 잘 줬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지 않는 자료들이 디지털화돼가 있더라고. 과연 내가 우리 집에 갖고 있었으면 이런 게 이리 되겠나? 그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니까 내가 참 잘 줬구나. 참 교대에서 참 고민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했구나 싶은 게 저절로 고마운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나는 돌아와서 집에 와서 마음이 뿌듯해지더라고. 내 이 자료가 어떻게 됐는가 고민을 좀 했는데 이제는 가보고 나니까 든든해서 그 흐뭇하지. 그 다음에 내가 그 제자들 명부를 딱 갖고 있거든. 내 평생 그놈들은 내 담임이라. 그놈들도 내한테 다 선생님이고, 그런 자세로 지금도 임하고 있어. 지금도 내가 전화를 먼저 해. 그러면 제자들이, 아, 우리가 전화를 먼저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하지만은 나는 거기에 답을 뭐렇게 하느냐면, 누가 먼저 하고 누가 늦게 하는 게 있나? 아무래도 먼저 하면 되지. 그러면 소통이 되지.
내가 양성소를 수료했기 때문에 그것이 인연이 되어가지고 오히려 내 모교보다 더 이제 관심이 많아지고, 또 진주교대는 특히나 역사가 깊은 곳이라 또 좋은 선생님들을 길러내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일 으뜸이 되는 교육대학이 되었으면 하는 게 내 바람이에요. 그 중에서도 <laughs> 내 자료가 더 교대 학생들한테 활용이 되었으면, 가서 전시만 해놓고 있을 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잘 운영이 되면 좋은 대학을 만들었으면 내 바람이 그것입니다. 교대 발령받고 나면 그만 무엇을 딱 생각을 하느냐면 성진 생각, 성진. 내가 교감되고 교장되고 그거 안 해야 돼요. 거기는 초연하고 뭐부터 내가 부여된 우리 아이들한테 사랑하면 돼. 그거 만족해야 되지. 그래서 내가 내 교직관이 인연, 사랑, 추억이거든. 이 세 단어는 독이 없어, 독이. 무엇이 있느냐, 그러면 그리움만 있다, 이게. 그리움. 교육에는 그리움만 있으면 그 인생교육이 된기라. 지금 나는 생각할 때 그 학교는 문자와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학교는 무엇을 가르치냐? 인생을 가르쳐. 예쁨을 가르쳐 주는 게. 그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 교대생들도 어찌든지 우리 자기한테 부여된 제자들 함께 사랑만 가르치라, 이 말, 사랑만. 좋은 마음씨만 가르치면 나는 그 100% 한다고.
알겠습니다. 선생님한테 감사합니다, 선생님.
말로 하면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인연, 사랑, 추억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며 힘든 1년도 버틸
그래서 이 자전거라든지 육지를 내가 구경을 한번 해야 되겠는데 형편이 그게 안 되는 게라. 형편이 어떻게 해야 되겠나. 그래서 그 수소문을 하는 여기 내가 연구를 해본 결과 71년도라 71년도 교육대학교 부속초등학교에 스쿨버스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교육대학교 교장, 그 부속초등학교 교장 선생님한테 아무도 모르는 사람인데 편지를 썼어. 편지를 쓴 게 딱 편지가 와서 얼마나 내가 기뻤나던지. 교장 선생님이 어떤 말을 편지에 써놨느냐면 기차로 삼천포 와가지고 기차로 태워가지고 진주로 오이라. 진주 우리 학교로 오면 내가 우리 학교 버스는 우리 학교에서 구경, 진주 시내도 구경시켜 줄 거마. 그래 내가 뭐 얼마나 기뻤는지. 그래 아들이 그만 뭐 들떠 둥기나. 육지 한번 가본다 본게 자전거도 빨리 되고.